연예인분들도 많이 보시는데 장홍제 교수를 무조건 만나야 된다고 해가지고 초대 신청을 했습니다. 아, 예, 안녕합니다. 배우 윤소희 씨입니다.
아, 연예인이다.
주기율표에 대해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다들 주기율표를 외우십니까?
수해리베 붕탄 질산.
허허, 리베 BC는 에노플 네오.
윤소희 암기법 해가지고 이제 나오지.
윤소희 암기법.
원소들이 들어가는 기준이 있어요?
가로줄은 이제 주기라고 하는데,
세로로 있는 애들은 성질이 같아요. 물질이 어떻게 만들어질지를 이 표만 갖고 예상을 해요, 보통.
아,
복사기 하면은 빛이 윙 지나가잖아요. 네. 빛을 받으면 전기가 흘러요.
대박. 야, 이거 이렇게 좋았어. 다른 데 자랑해야지 이제.
전쟁에 이제 원소도 포함이 되는 건가요?
원소 가지고 하는 게 제일 크죠.
이 주기율표만 알면은 국제 시세며 되게 많은 세상이 열리네요, 진짜로.
주기율표 도움 되네요. 그죠?
그러네요. <laughs> 어둠의 화학자와 화학자의 딸 같아요. 첫째 딸.